아유, 아, 가드가 나간 지 오 분이 지난 것 같은데 빨리 와야 될 텐데. 일단 집에 들어오면 몸 검사부터 하고 다른 주민들은 지금 자고 있나 보군. 아, 우리 나무들이 너무 잘 자라고 있어서 고맙구만. 그리고 말이야, 특별한 나무도 있지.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나무가 있단 말이야. 한번 볼까? 어, 어, 가드가 왔네? 아, 안전하게 돌아왔나? 일단은 몸 구석구석에는 괜찮은 것 같아. 어, 아, 세이가 어디로 이동한지 모르겠다고? 하긴 네가 나가기 전에 오 분 정도 지났으니까 뭐 골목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찾기가 힘들겠지. 음, 그래 그래. 세이는 집에 간다고 했으니까 안전하게 도착했겠지. 어, 이제 우리 아파트 주민도 아닌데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음, 그래, 왜 그러느냐? 다른 사람이 오면 내가 풀려있는 거를 싫어하긴 하겠지. 아, 그래도 뭐 어쩔 수가 없다. 그래, 그럼 나를 다시 묻게나. 아니구나. 그래도 우리 가드가 있어서 든든하네. 어, 제임스. 음, 그래, 이제 네 시간인가 보다. 아이고. 에휴, 그래 그래. 어, 애나도 왔네? 어, 애나가 날 봐준다고? 아, 아닌데. 어, 제임스가 그냥 봐. 그래, 피곤하자. 아니, 피곤한 게 아니라 제임스는 잠 잘 잤어. 어. 어, 나하고 이야기할 게 있다고? 어, 어떤 말을 나한테 하려는 거지? 어, 제임, 제임스, 아, 그래도 너의 근무 시간인데 그냥 여기 있지? 아, 어쩔 수 없구만. 음, 어, 제임스 잘 가게나. 아, 가드도 쉬러 가야지, 이제. 어, 어, 애나야, 왜 그러니? 도서관 펫들의 피가 없다고? 음, 그게 그 무슨, 무슨 말이니? 피가 없어졌다고? 어, 어, 내가? 내가 그 피를 어디다 쓴다고 그래? 너 네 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는 뭐, 어, 나밖에 알고 있진 않지. 여기서 일단 알고 있기는 하지만 내가 그 피만 가져가서 어디다가 놓겠니? 그렇지?
어? 뭐야? 아, 도망가! 애나야, 빨리 올라오렴! 애나야! 거기로 들어가면 안 되지! 애나, 애나야! 살, 살려줘! 빨리 올라가, 빨리! 그게 이상한 가면을 쓴 남자가 와서 여튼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라네. 다시 줄 좀 풀어주기나. 빨리 풀어, 빨리! 지금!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이제야 손이 좀 피가 통하는구만. 아, 고맙구려. 우선 위층으로 올라가자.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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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방으로 가자고? 그래, 일단은 니 방으로 가 들어가자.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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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모르겠어. 나도 그냥 뭐 갑자기 문을 열고 이상한 가면을 쓴 사람이 나타나더니 카, 카, 칼을 들고 애나한테 가더군. 어, 그렇다네. 그리고 애나의 비명소리가 들리곤 잠시 후 그 비명소리가 사라졌다네. 아무래도 이번 살인사건의 원흉이 아닐까 싶네만. 어, 가지 말기나! 애나? 아, 그런데 애나가 어떻게 됐을지 짐작이 가지 않는가? 너랑 애나와 어떤 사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애나의 생존을 장담할 수는 없자네. 어, 우선 최선의 방법으로는 그 범죄자를 제압하는 게 좋지 않겠는가? 그런데 말이야, 너는 왜 이렇게 칼을 많이 모았지? 아, 네 직업이 요리, 요리사구나. 그럼 애나는 무엇을 하는 겐가? 도축업자라고? 아, 그렇구만. 하긴 여자아이가 그런 일을 한다는 거를 남들한테 들키고 싶지 않았겠지. 뭐 그럼 이야기가 들어맞는구려. 우선 데니한테 가는 게 안전하지 않겠는가? 뭐 데니가 가장 여기서 싸움을 잘하니까 그러겠지? 그럼 준비하고 올라가세. 일단 칼이랑 어, 프라이팬들 챙기고 도끼도 챙기고. 자, 데니야 가자고. 아, 지금 밖에 그 범죄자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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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지금 밖에 아무도 없니? 그래, 일단 데니한테 가자고. 애나야. 아, 아, 일단 올라가자.